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장비는 볼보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장비입니다. 어, 최근에 우리 두인에서 네, 더블 타이어, 냉각팬, 그리고 보조 웨이트 등 어, 삼 더블, 공이 그리고 공삼급에서 네, 이 삼 종 세트가 많이 나갑니다. 어, 그 중에서 좀 특이한 것만 저희들이 이렇게 영상을 올려서 업로드를 해드리는데, 어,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왜 또 특이하느냐, 아, 첫째 보시면은 네, 우리 두인 더블 타이어를 장착을 했다는 겁니다. 네, 우리 두인 더블 타이어를 장착을 했죠. 어, 볼보 같은 경우에도 더블 타이어가 나오죠. 삼 단분도 나오는데 폭이 이제 이천이백이다 보니까 사실 이천이백은 접지력으로 본다 그러면은 뭐 최대입니다. 최강입니다. 그러나 삼 더블이 어, 접지력으로만 가지고 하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어, 상당히 그게 좁은 공간이나 많은 부분에서 뭐 이동시 상차, 하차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애로사항을 많이 겪는 게 뭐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볼보 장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두인 더블 타이어를 어, 장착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두인 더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폭이 최소 이천삼십에서 예, 이천삼십에서 이천오십까지 예, 선택적으로 어, 장착이 가능하다. 그래서 오돈차 같은 경우에도 좁은 공간에도 네, 폭이 들어갑니다. 아, 들어가다 보니까 어, 작업을 실제 이동, 요즘 삼 더블 같은 경우도 끌고 다니는 것보다 이렇게 이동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폭이 여기서 여기까지 폭이 이 장비는 이천오십으로 제작이 됐지만은 여기서 좌우로 각각 일 센티미터씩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 아무래도 좁은 공간, 어, 그리고 접지력, 그리고 네, 내구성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복합적으로 해서 네, 제작이 되어졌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신모델로 오면서 볼보가 두산하고 요 엑셀 하부가 똑같아졌습니다. 예, 그거는 참고로 해주시면 되고, 어, 휀다는 저희들이 연장을 하지 않습니다. 연장을 하지 않고, 예, 보시는 바와 같이 블레이드를, 블레이드만 이천오십으로 세팅을 해서 네, 구조 변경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도록 어, 이렇게 저희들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향후에 또 어, 만약에 싱글로 하시겠다 그러면은 이걸 타, 탈거하고 그대로 네, 싱글 타이어를 꽂으시면 호환성이 백 퍼센트 호환성이 있도록 이렇게 저희들이 네, 제작이 됐다는 점 네, 참고하시면 되고, 아, 새 장비에 보조 웨이트, 우리 두인 보조 웨이트 중고를 이렇게 달아나니까 어, 상당히 좀 보기에 좀 그렇습니다. 양복 입고 신발을 갖다가 험한 거 신는 거나 똑같은 그런 결과인데, 어, 이거는 우리 대표님께서 어, 보조 웨이트를 중고를 어디서 하나 이렇게 구입하셔서 저희들한테 어, 장착을 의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뭐 장착만 해드린 케이스인데, 이거는 차주분이 직접 예, 가져가셔서 도색을 하신다 그러니까 네, 요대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스틸을 네, 이렇게 해저 스틸 해저 링크를 이렇게 장착을 하고 오셨습니다. 예, 보시면은 집게까지 풀 옵션으로 이렇게 장착을 했다는 점, 어, 네, 심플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요렇게 해서 그 공장에서 예, 바로 장착을 하고 예, 우리 두인으로 입고가 돼서 예, 저희들이 두인 삼 종 세트를 장착을 하고 네, 그렇게 출고를 어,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두인의 삼 종 세트 더블 타이어 보조 웨이트 냉각팬은 예, 여름 나기의 필수품이다. 특히 냉각팬은 그렇죠. 예, 필수품입니다. 그리고 성, 그 망설임 없이 선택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 네, 그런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이더블유 육십이 프로 네, 더블 타이어와 예, 우리 두인 삼 종 세트 장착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네, 공유했습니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